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도 시월달 원숭이띠 분들의 한 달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원숭이 하면은 일단 재주꾼이죠. 그죠? 또 영리하고 또 처세술이 강해가지고 어, 살아남는데 상당한 재간도 있다고 합니다. 머리 회전도 빠르고 또 일처리를 잘해서 또 주변에 신용도 좋은 편이라고도 합니다. 또 약간은 교활하거나 또 잘난 체하거나 자, 이런 면도 있고, 의리와 인정에도 좀 약하고 부모 형제와도 인연이 조금 박하다고도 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원숭이띠 분들의 사주적 특성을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원숭이를 지칭하는 이 신자는 기본적으로 지살입니다. 이 지살이라는 건 역마살과 같이 이동살입니다. 극장을 간다든가 뭐 해외 출장을 간다든가 이사를 간다든가 이런 모든 기운들이 다 지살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 지살은 역마살하고 다르게 어, 자신의 의사로 움직인다는 자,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지살인데 신자는 음력 칠월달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상으로는 오후 세 시에서부터 다섯 시 사이를 나타냅니다. 자, 원숭이띠 인물로는 고려의 이 대 왕인 혜종과 육 대 성종, 고려의 거란족의 침입을 막은 강감찬 장군, 조선의 연산군, 십일 대 왕 중종, 그 다음 이십이 대 정종, 자, 이런 분들이 원숭이띠 분들에 속하고요. 또 율곡 이이나 윤봉길 의사도 원숭이띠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 원숭이띠에 태어난 세계적 인물로는 어, 모나리자 그림을 그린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우리나라에 참 애를 많이 먹였죠. 그 덕분에 이순신 장군이 어, 부각되기도 했지만요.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 등이 원숭이띠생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명인사로는 무소유 저자로 유명한 법정스님, 그 다음 영화배우 윤정희, 김영란, 유동근, 장국영 뭐 이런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 때 국무총리를 지낸 한명숙 씨, 지금 현 그 서울시장인 박원순 씨, 그 다음에 가수 장윤정 씨도 어, 원숭이띠라고 하네요. 자, 유명한 분들 많네요. 그죠? 자, 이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십팔 년도 한 해 동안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월살의 방합인데 이 월살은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어, 어느 정도 환경에 적응하기도 좀 힘들고, 그 다음에 노력한 만큼 결실도 덜 따르고, 잘자란 감기 몸살이나 이렇게, 어, 잔병치레도 조금씩 있는, 어, 별로 유쾌하지 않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런데 방합이 끼었죠. 그죠? 그런 기운인데, 어, 결과적으로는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 어, 결론은 좋았다. 이 정도 보시면 되는 거니까 크게 나쁘지 않는 한 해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시월달 보시면은 다시 월살의 방합입니다.
어, 같은 기운이 겹치는 거죠. 그죠? 자, 같은 술, 술이니까 어, 어느 정도 일이 조금 막히거나 어, 그런 기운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좋았던, 자, 그런 사례들이 이달에는 좀 더 부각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원숭이띠 분들 어, 시월달 그리 어, 나쁘지 않는, 아, 괜찮은 한 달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자, 시월달 원숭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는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삼 세, 육십삼 세 되시는 분들 병신년에 태어나셨고, 자, 적색 원숭이에 속하십니다. 자, 편관과 식신이죠. 편관과 식신이니까 관은 약간, 어, 나를 억압하거나 약간은 저 억누르는 기운, 통제하는 기운, 자, 이런 걸로 보시면 되고, 이 식신은, 어, 식복이나 자식에 관한 일로 보셔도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뭔지 모르게 잘 풀리지 않는, 자, 그런 기운도 있고요. 가족 간의 사소한 갈등이나 다툼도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 또 부업은 또 별로 재미가 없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기운 감안하시면서 한 달 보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십오 세, 칠십오 세 되시는 분들 갑신년에 태어나셨고 청색 원숭이에 속합니다. 편인과 편재니까 이것저것, 어, 잘 풀리지 않는 날이 조금씩 곁들여지니까 이럴 때는 조금 조급함도 좀 버리고 좀 여유롭게 대처하면은, 어, 여러 가지로 수월한 한 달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달은 쪽저쪽에서 부르는 친구들도 많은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큰 실속은 없는, 자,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세, 팔십칠 세 되시는 분들 임신년에 태어나셨고 흑색 원숭이에 속하십니다. 비견과 편관이네, 그죠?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들로 인해 가지고 내가 조금 고달픈, 자, 그런 상황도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이쪽 저쪽에서 불러서 가봤더니 뒤치다거리는 내한테 맡긴다. 자, 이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삼십구 세, 구십구 세 되시는 분들, 자, 경신년에 태어나셨고 백색 원숭이에 속하십니다. 천간과 지지가 식신과 편인이죠. 식신은 먹을 복이나 자식에 관한 일, 편인은 약간 사기성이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도난이나 사기 뭐 요렇게 별로 좋지 않는 기운도 조금씩 가미되고요. 윗어른이나 상사들로부터 조금 어렵거나, 자, 부당한 지시 또는 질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자칫 그 지갑이나 휴대폰, 또 자신이 아끼는 물건 등도 잃어먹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되니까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한 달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오십일 세 되시는 분들, 자, 육십팔 년에 태어나셨네. 그죠? 무신년의 황색 원숭이에 속합니다. 천간과 지지가 편재와 비견이죠. 또 이성 문제나 부부 문제로 또 금전 문제가 포함돼서 조금 갈등이나 고민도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하니까 조금 유의하시면은 좋은 한 달이 되시겠죠. 이렇게 이천십팔 년 시월달 한 달 동안에 원숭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시월달 한 달 동안에 날짜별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일 일 역마살의 충이고요. 자, 십삼 일도 역마살의 충이죠. 그 다음에 이십오 일도 같이 역마살의 충입니다. 이 역마살은 지살과 유사하게, 자, 이동살입니다. 어, 극장을 가거나 뭐 보직에 이동이 있거나, 어, 직장을 바꾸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들, 하다못해 극장을 가더라도 밖으로 움직이는 이런 모든 기운들이 다 역마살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 역마살은 자신의 의사가 아니고 상사나 외부 환경에 의해 가지고 아니면 직장의 명령에 의해 가지고, 어, 움직여야 되는, 내가 움직이기 싫어도 움직여야 되는, 불가피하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이 역마살에 속합니다. 그런데 충이 끼었죠. 그죠? 자, 그렇게 움직이고 나서도 움직이는 동안에도 조금씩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 결과도 별로 좋지 않는, 자, 그런 기운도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하루가 되실 수도 있겠네요. 이 일날, 자, 육해살의 원진살이죠. 자, 십사 일도 같은 기운이고요. 이십육 일도 같습니다. 이 육해살은, 어, 좀 막힌 기운, 뭐 어떻게 보면은, 어, 하수구나 어떻게든 뚫어줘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전적으로도 좀 막히고 또 주변의 인덕도 좀 부족하고 어떤 일을 해도 능률도 좀 덜 오르고 그 신상에도, 어, 잔, 뭐 잘잘하게 잔병치레도 있을 수 있는, 감기 몸살도 있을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쉬면은 좋을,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는데 또 원진살까지 끼었죠. 그죠? 내가 몸이 좀 찌푸덕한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약속을 제대로 못 지키고 이러다 보니까 원망도 들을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겠네요. 자, 유의해서 잘 보내셔야 되는, 자, 그런 시간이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일날, 자, 화개살이죠. 십오 일도 같은 날이고요. 이십칠 일도 같은 날입니다. 자, 이 화개살은 어느 정도 공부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소설책이라도 읽고 싶은, 자, 그런 기운이 들기도 하는 좋은, 어, 기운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어, 조금 나태해지거나 아니면은 게을러지고 싶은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서 또 이성 친구가 생각이 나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고, 자, 아무튼 이날은 그 정신적으로는 이것저것 생각이 많으나 실제로 몸으로는 움직이기 싫은, 조금 게을러지고 싶은 그런 날이 되기도 하니까 나태해지지 않도록 밖에서 가벼운 운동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시면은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자, 사일날 겁살에 그 육합에 육형까지 끼었네, 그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십육일도 겁살에 육합에 육형까지 끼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일도 같은 형이죠, 그죠? 여기서 육합하고 육형이, 자, 이렇게, 어, 겹치면은 합은 무산되고 형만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겁살이라는 기운은 내 것을 어느 정도 뺏어가거나 뺏기는 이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도난이나 아니면은 부상, 겁탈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고, 여행이나 모임 같은 데 가가지고 분실 물건이라도 잃어먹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하루, 어, 잘 보내셔야 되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거기다 육합, 육형이 있는데 육합은 무산이 된다고 그랬, 그 결과도 별로 좋지 않는, 자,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일날, 오일날 제살이고, 십칠일도 제살입니다. 그 다음 이십구일도 제살이죠. 이 제살도 겁살하고 같은 기운인데 오히려 겁살보다 조금 더, 어, 단절되는, 내가 좀 더 고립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제살은 흔히들 뭐 수옥살이라고 하는데요. 어, 사방으로부터 그 내가 고립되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어느 정도 도난이나 아니면은 물건이 잃어먹거나 이런 기운에 포함해서 내 자신도 약간 구속이 되는 그런 기운이 포함되니까, 자, 이런 날도 조금 이것저것 챙기면서 어, 실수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육일 날은 천살이죠. 육일 날이 천살이고, 십팔 일도 천살이고, 자, 삼십 일도 천살입니다. 자, 이 천살은 불가항력적으로 자신의 의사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자, 그런 기운인데, 이 겁살, 재살, 천살이 같은 기운입니다. 거의, 거의 같은 기운인데, 그 이 천살은 그 어려웠던 시기가 끝나가는, 자, 그런 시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아직 새벽은 오지 않는, 자, 그런 시점으로 보시니까, 자, 오늘 하루 잘 버티시면은 앞으로는 좀 좋은 시간들이 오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날까지 그 물건의 분실이나 몸에 뭐 잔병치레, 감기 몸살이라도 걸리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시면 좋은 하루가 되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칠 일, 자, 지살이죠. 칠일날 지살이고 십구일날도 지살입니다. 자, 삼십일일날도 같은 기운이네요. 그죠? 자, 이 지살은 어, 역마살하고 같이 이동살입니다. 어, 극장을 가거나 나들이를 가거나 이사를 가거나 어, 어떤 움직임이 있을 때 어, 외부의 요인이나 외부의 지시에 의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선택해서 움직이는 그런 기운이 지살이 됩니다. 결국 좋은 기운으로 보시면 되겠고, 어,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하루 좋은 나들이라도 하시면 좋은 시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팔일날 도화살의 방합입니다. 도화살의 방합이고, 자, 이십일도 도화살의 방합이죠. 이 도화살은 흔히 인기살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날은 이성에 대해서 인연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 이성 친구가 생각이 나거나 주변 친구들로부터 이성을 소개팅이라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자, 애인이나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나 애인하고 미팅을 하면 좋은 시간이 되겠고요. 그렇지 못한 분은 소개팅이라도 기다려봄직한, 자, 그런 기운도 됩니다. 근데 방합까지 있죠. 그죠? 어, 주변 친구나 동료, 형제, 자매들의 도움도 있고 결과도 좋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상당히 좋은 날이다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구일날, 자, 월살의 방합입니다. 자, 월살의 방합이고 이십일일날도 같은 기운이죠. 이 월살은 흔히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고초살이니까 이것저것 막히는, 자, 그런 기운이죠. 별것도 아닌 일로 부부간이나 친구 동료 간에도 다툼도 있을 수 있고요. 트러블이나 불화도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방합이 끼었죠. 그죠? 그런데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어, 무난한 하루가 됐다. 그럭저럭 괜찮은 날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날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날, 자, 망신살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십이일도 같은 망신살이죠. 이 망신살은 어, 자신이 가진 허물이 어느 정도 밖으로 드러나는, 어, 별로 드러내고 싶지 않는 그런 어, 약간의 치부가 밖으로 드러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망신살은 단순히 나한테 흠을 잡기 위해서 드러나는 게 아니고 좀 더 나은 환경으로 어, 발돋움하기 위해서 내 치부가 일부 드러나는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정은 조금 힘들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을 하기 위한 밑거름이다 보시면 됩니다. 결국 그렇게 나쁜 날은 아니다. 괜찮은 좋은 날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자, 십일일 날 장성살의 삼합이죠. 그 다음에 이십삼 일도 장성살의 삼합이고요. 이 장성살은 어, 십이신살의 그 열두 가지 기운 가운데 가장 힘있고 가장 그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또 너무 어, 주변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처리하고자 하는 이런 독단적인 기운도 포함이 됩니다. 주변과 어, 자칫 불협화음이 나지 않도록은 유의를 해야 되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러면서도 자, 삼합이 끼어가지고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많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두어도 좋은 이런 날을 어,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 결과도 좋은 시월달 한 달 중에 가장 좋은 날일 수 있는 그런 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일 날, 자, 반안살이죠. 십이일 날이 반안살이고 이십사일도 같이 반안살이죠. 장성살이 힘있게 움직이는 전쟁터에서 장군이 전쟁을 했다면은 이 반안살은 그렇게 전쟁을 마치고 전쟁을 이기고 돌아온 개선장군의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은 쉬는 타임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부하 직원들이나 그 다음에 그 아래 사람들이 알아서 모셔주는, 자, 그런 기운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성살 때보다 조금 덜하고도 오히려 대우는 그때보다 더 나은, 자, 그런 대접을 받는 때가 이 반안살입니다. 어, 가장 좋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그런 기운이 될 수도 있겠네. 그죠? 장성살 기운과 자, 반안살 기운이 연달아 오는, 자, 이런 때는 하고 싶은 것들 어느 정도 이룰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자, 그렇게 이천십팔 년 시월 원숭이띠 분들의 한 달 동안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